안녕하세요. 인천공장창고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이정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영상 매물은 인천 서구 경서동 서부산업단지에 있는 마당 넓은 공장 창고 임대입니다. 공장, 창고 내부 확인해 보실게요. 일 층 바닥 실면적 구십 평으로 백 평 이하 공장 및 창고 임대 저렴한 걸 찾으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 평당 이만 삼천 원으로 저렴한 매물이고 호이스트 걸려 있습니다. 공장 요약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유튜브 인천공장창고티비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다른 매물도 확인할 수 있으니 구독하시고 구경하세요. 감사합니다.